네, 이재훈 기자입니다.
기자님, 보도자료 배포되기 전에 제일 먼저 알려드릴게요. 고양시가 국내 최초로 글로벌 MICE 지속가능성 전문 컨설팅 협의체인 지디에스아이에 가입했습니다.
뭐야? 누구지? 아, 장난하나? 지디에스엠이라면 글로벌 지속가능 MICE 목적지를 평가하는 도시 협의체를 말씀하시는 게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제 고양시는 국내 MICE 지속가능성을 발전시키는 이에스지 선두주자로 당당히 자리매김할 수 있게 되었어요. 국내 최초라고요.
에이, 고양 특례시가 거기 가입한 게 언젠데 그건 이천십칠 년 얘기잖아요.
네?
지금 이천이십이 년인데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어? 올해는 이천십칠 년인데 기자님이야말로 무슨 말씀...
어?
아! 지디에스아이 가입은 우리 고양 컨벤션 뷰로가 가장 주력으로 하고 있는 도시 마케팅 대한민국 지속가능한 MICE 수도 고양시를 위한 결단이었습니다. 거기가 정말 이천이십이 년이라면 이천십칠 년인 지금 지디에스아이에 가입한 이후 고양시가 어떻게 변했는지 알려주실 수 있겠습니까?
진짜 이천십칠 년이라고요? 정말? 아, 미치겠네. 잘 들어보세요. 이천십팔 년도에는 대한민국 최초로 최우수 지속가능성 발전 도시상을 수상했습니다. 그 기사를 제가 썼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다고요.
헉! 그게 정말입니까? 최우수 도시상? 믿을 수가 없네요.
고양 특례시 MICE 산업 전담 조직인 고양 컨벤션 뷰로가 디엠오 평가 영역 일 년 만에 사십 퍼센트 향상한 눈부신 성장을 보이면서 이 수상을 했었죠. 고양 컨벤션 뷰로는 정말 대단했어요. 이천십구 년도에는 코리아 마이스 엑스포에서 국내 최초로 그린 마이스상까지 수상했습니다. 지속 가능한 MICE 목적지로서의 고양시 입지를 굳혔다고 볼 수 있겠죠.
어? 코리아 마이스 엑스포라면 한국관광공사가 주관하는 국내 최대 MICE 산업 전문 박람회요?
네, 맞습니다. 거기가 정말 과거라면 이천십구 년 그 박람회에 고양이 전부 종이로 공동 부스관을 조성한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종이 부스는 이천이십이 년 케이엠이에서까지 활용했었죠. 플라스틱 쓰레기를 최소화하시고 친환경 홍보 기념품을 준비해서 좋은 호응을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헉, 대단한데요? 참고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고양 MICE 지속가능성 전문위원회가 설립됩니다.
지속가능성 전문위원회? 그게 무엇이죠?
고양 컨벤션 뷰로가 고양시 도시 브랜드 제고를 위해 산학관이 결합된 협의체를 만들었어요. 지속가능한 MICE 업계를 대표하는 인물들로 구성되었고 이것 역시 국내 최초죠.
아, 그들은 주로 어떤 역할을 했었나요?
고양시의 지속가능한 MICE 도시 전략을 수립하는 것을 비롯해서 다양한 사업에 대한 의견을 제시하고 자문과 평가를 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와, 엄청나네요. 그렇다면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은 어떻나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지디에스아이 아시아 지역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네? 아시아 지역 일 위요?
그게 끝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무려 아시아 태평양 지역 일 위를 달성했어요. 글로벌 랭킹은 십팔 위죠. 지디에스엠에 가입한 구십 개 MICE 도시 중에 당당하게 탑 이십에 진입한 거예요. 아시아 도시로는 최초라고요. 엄청난 성과라고 할 수 있어요.
와, 정말 믿기 어렵네요. 여기서는 방금 가입 승인을 받았는데 오 년 만에 랭킹 십팔 위라니요.
모두 고양 컨벤션 뷰로의 끊임없는 노력 덕분입니다. 그 이후에도 지속가능한 MICE 개최 매뉴얼과 이에스지 성과 지표를 제작해서 배포하고 이에스지 MICE 캠페인과 지디에스엠 에이피 포럼을 정기적으로 개최하는 등 정말 다양한 활동을 해왔어요. MICE 얼라이언스 기업인 회의와 시민위원회를 함께 연계해서 지속가능한 MICE 산업 생태계까지 조성했다고요.
세상에, 제가 꿈꾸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네요.
그렇죠. 올해가 엄청났습니다. 고양 컨벤션 뷰로 이 점 영으로 전환해 아시아 MICE 중심 도시 타이틀을 거머쥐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와, 아시아 MICE 중심도시 고양이라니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정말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꼭 그렇게 되실 겁니다. 제가 본 것만큼 노력하신다면. 근데 이 무전 연결은 어떻게?
아, 글쎄요. 고양시를 지속가능한 MICE 수도로 만들고 싶은 저의 소망이 간절했나 봐요.
과거가 바뀌면 현재도 바뀌어요. 고양 특례시의 현재와 미래 대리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이거 아까 대리님이 준비하시던 건데 당장 등록해야 되겠다.